아브라모비치가 또 한편으로는 너무 과도한 상업성, 뭐 당연히 이런 논란이 있죠. 관종 너무 이렇게 유명해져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냐. 실제 그런 논란이 있을 법한 일이 있는데 이게 좀 이상해요. 약간 사기꾼 같은데 마리나 아브라모비치의 장수법 광고입니다. 스킨케어 이런 제품도 막 팔고 막 그랬어요. 아브라모비치의 치유 워크숍이 있었거든요. 5일 동안 호흡법 막 약간 이런 거죠. 기치료 비슷한 거 그런 게 아닐까. 근데 그 5일 동안의 그 수강료 워크숍 비용이 360만 원이었대요. 확실한 거는 퍼포먼스 아티스트들은 관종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현대미술에서 관종은 재능이다. 재능의 영역이다. 특히 개념 미술이나 퍼포먼스 아티스트들에게는 뜨려고 하는 강인한 에너지는 재능의 영역이라고 봐요. 앤디 워홀, 바스키아도 엄청 뜨려고 노력을 했잖아요. 그런 에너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이 뒷배가 좋지 않은 이상은 세상은 알아주지 않거든요. 예뻐서 배우해도 됐을 텐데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근데 한 가지 좀 그냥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퍼포먼스로 유명한 아티스트들 비주얼이 다 괜찮습니다. 이런 말 좀 민감한 얘기라서 외모 지상주의 막 이런 거 아니야 하는데, 그냥 냉정하게 봤을 때 비주얼적으로 유리한 분들이 하세요.